네, 오늘은 4월 4일 주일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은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부활, 십자가와 다른 하나는 부활, 이 두 가지가 우리 신앙의 두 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초대교회 때는요, 이 십자가도 십자가지만 사실 부활이 좀 더 강조되었던, 이 무슨 말이냐면 고난이 많고 참 시험이 많을 그때에 무엇이 기독교인을 기독교인으로 세우느냐, 성도로 세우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 부활신앙이 참 중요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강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부활의 개념이 좀 약한 경우도 있는데요. 이 십자가와 부활이 같이 가야 되는 것이고, 이 부활의 개념도 우리가 많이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때 이 성도의 정체성이 참 부활에 참 이 힘을 주고 있는데요. 강조점이 있는데요.
여러분, 부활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알고 계시고 이 부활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부활신앙이란 게 무엇일까요? 지금 제가 이렇게 무심코 던지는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스스로에게 나는 부활을 얼마나 알고 있는가? 부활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한번 질문해 보면서 부활을 좀 더 묵상하시고 부활을 알아가는 일에 힘쓰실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원래 이 공관복음, 사복음서를 같이 조명해서 보면은 훨씬 더 본문이 풍성하게 다가오죠. 이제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일일이 다 그렇게 하진 못했는데요. 오늘 잠깐 본문을 우리 공관복음 대조를 하면서 좀 잠깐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은 읽었으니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같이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부터 보자면 안식일이 지나서 막달라 마리아, 그러니까 안식일이 지났다는 얘기는 이제 안식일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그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지난다는 거는 이제 주일 새벽을 의미합니다. 안식일이 지나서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그에게 가서 바르기 위하여, 그는 예수님이죠. 향료를 샀다. 안식 후 첫날 아주 일찍 해가 돋을 때에 그 여자들이 무덤으로 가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의 입구에서 돌을 굴려 내어 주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다가 지금 새벽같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이유는 뭘까요? 새벽같이 가는 이유가 일단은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함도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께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는 넉넉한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오늘로 따지면 이제 주일이죠. 예, 주일 첫날 새벽같이 그렇게 간 것이죠. 근데 가면서 걱정을 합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의 그 입구에서 있는 그 돌을 굴려내어 주겠는가. 실제로 이 돌이 굉장히 무겁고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이 이렇게 있으면, 돌무덤이 있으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습니다. 여기에 돌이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돌을 굴려려면 이게 그냥 밀어서 되는 게 아니라 얘를 살짝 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옆으로 미는 건데, 여러분 이게 장정이 붙어서 이렇게 몇 명이 붙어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여인들이 힘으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게 당연하겠죠. 정작 향유는 준비했는데, 예수님 시신에 바를 향품은 준비했는데 정작 문은 누가 열겠는가 하면서 가면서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걱정은 이 향유를 산 것도 그렇고 참 이 여인들이 주님을 향한 열심과 사랑이 느껴지는 구절입니다. 근데 동시에 참 쓸데없는 걱정이다. 왜 쓸데없는 걱정일까요?
4절, 눈을 들어 돌이 굴려져 나가 있는 것을 보았다. 아주 큰 돌이었다. 보세요. 이미 돌이 굴려져 있습니다. 자, 제자들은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어요. 예, 이런 쓸데없는 걱정이 어디서 시작됐느냐? 사실은 예수님께서 내가 죽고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에 대한 부재가 있었기 때문에 그 약속에 대한 그 믿음, 그 말씀에 대한 부재, 그 마음에 그 말씀이 기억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염려와 걱정이, 인간적인 걱정이 앞서는 것이죠. 그런데 이미 지금 부활하셨고 천사들이 돌도 굴려놨습니다. 자, 그 여자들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긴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오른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놀랐다. 여기는 이제 한 청년이라고 나오네요. 이제 천사인데 그가 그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놀라지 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느냐? 그는 살아나셨다. 그는 여기 계시지 않다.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다. 자, 그러면서 넘어가면서 가서 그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그가 너희에 앞서 갈릴리로 가신다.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곳에서 그를 볼 것이다 라고 말하여라. 그 여자들은 무덤에 나와서 달아났다. 놀랐고 떨었기 때문이다. 또 두려워서 아무에게 아무것도 말하지 못하였다. 네, 이렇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도 잠깐 볼까요? 마태복음. 네, 마태복음에도 보면 안식일 늦게 곧 안식일 후 첫째 날 동틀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다. 살로메가 빠졌죠. 그죠? 예. 그런데 보라, 강한 지진이 일어나고, 이건 처음 보는 말씀이죠. 강한 지진이 일어나고 주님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무덤으로 다가갔고 돌을 굴러내고 그 위쪽에 앉았다. 예. 지금 천사의 위치, 또 그리고 천사가 먼저 이렇게 앞서서 강한 지진 가운데 돌을 굴려놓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의 모습은 번개와 같고 그의 옷은 눈처럼 희었다. 그리고 지키고 있었던 그 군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그 시신을 도적질하지 못하도록 사람을 세웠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을 세웠던, 지키고 있었던 경비병들은 그가 무서워서 떨었고 죽은 사람들처럼 되었다는 거죠. 예. 그 천사가 여자들에게 대답하였다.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고 있는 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여기 계시지 않다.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속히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보라, 그가 너희에 앞서 갈릴리로 가신다. 너희가 그곳에서 그를 볼 것이다 라고 말하여라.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 여자들은 두려움과 큰 기쁨. 여기는 큰 기쁨이 플러스가 되네요. 제자들이, 여인들이 그냥 막연하게 두려운 것만이 아니라 마가복음에 보면 그냥 두려운 것 같은데 놀랍고 떨었는데 자세히 보면 그 안에 기쁨이 가득한 거죠. 이 기쁨이 가득했단 말은 부활의 소식이 믿어졌다는 얘기죠.
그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려갔다는 거죠. 그냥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달린 게 아니라 그 제자들한테 빨리 가서 이 복음을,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려고 그렇게 달려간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네, 여기까지죠. 예. 물론 뒤에까지 봐야겠네요, 사실은. 예. 그래서 안식 후 첫날에 일찍 살아나셔서 일곱 귀신을 내쫓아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셨고요. 그 여자가 가서 함께 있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을 때에 소식을 전했으나 그들은 예수께서 사셨고 그 여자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대신 다음과 같은 여기는 이제 참고 문헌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태복음, 그런데 보라, 예수께서 그 여자들과 마주쳐서 잘 있느냐라고 말씀하셨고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하였다. 보니까 예수님을 만났네요, 여자들이. 그쵸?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 말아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곳에서 나를 볼 것이다. 그 여자들이 그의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러 갈 때에 이렇게 하고 끝나죠. 네. 오늘 이렇게 보고 오늘 다시 우리 누가복음 본문으로 가면서 이제 내용이 조금 더 이렇게 채워지고 보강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제가 풋노트 단 것처럼 이제 오늘날로 말하는 이 주일이죠. 주일날, 일요일 새벽이죠. 일요일 새벽이 이 주일이 된 거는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주님의 날로. 근데 여러분, 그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선데이라고 해서 로마의 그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 또 일요일이었어요. 근데 콘스탄틴 대제가, 로마 황제가 그 선데이, 태양신을 숭배하는 그날을 그 어머니가 이제 독실한 크리스찬이었거든요. 이제 여러 가지 그 안에 진짜 신앙이 이제 있었는지는 좀 우리가 공부를 더 해봐야겠지만 이 콘스탄틴 이 로마 황제가 그 태양신을 숭배하는 그날을 무슨 날로 바꿨냐면 주님의 날로 이렇게 바꾸면서 주일이 이제 본격적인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날로 이렇게 쉬는 날로 바뀌게 됐죠, 역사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도 이 주일을 지키는데 초대교회 때는 안식일도 지키고 주일도 같이 지켰다고 합니다. 이 당시만 해도. 자, 어쨌든 이제 이 주일날 이 여인들이 향품을 사가지고 가는데 이 안에는 사랑과 정성이 가득하죠. 끝까지 주님 곁을 떠나지 않으려고 그렇게 지극정성했던. 근데 여러분, 아까도 이 쓸데없는 걱정했다고 그랬죠? 이 돌을 옮겨져 있는 걸 모르고 걱정하면서 가잖아요. 여긴 안 나왔지만. 근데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복음에 대한 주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향한 그 말씀에 대한 무지함, 불신 이런 게 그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또 걱정도 하고 이렇게 향품도 준비하고 한 거죠. 물론 그 안에 사랑과 정성이 담겨져 있지만 이런 그 안에 무지함과 불신도 있었다.
들어가니 예수의 시체가 보였는데요. 보이지 않는데요. 이로 인하여 근심하는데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아까 이제 마태복음이었나요? 번개와 같이 아주 눈부실 정도로. 여기 또 두 사람인데, 두 사람이죠. 아까는 이제 천사 한 명만 보였는데 여기는 이제 두 사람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관복음 쓰는 기자들이 보는 이 위치가 또 입장이 좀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여기는 좀 더 디테일하게, 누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을 하는 천사만 본 게 아니라 같이 있었던 천사까지 얘기를 하면서 두 사람이라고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너무 두려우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이렇게 죽은 자처럼 되는 거죠. 두 사람이 이르되, 천사죠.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그리고 갈릴리에 계실 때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기억하라. 오늘 중요한 구절이 있다면 여기 기억하라. 예, 이 명령이에요. 우리가 이번에 올 한 해 우리 기억하고 돌이키고 깨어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이 기억하라. 예, 참 이 중요한 말씀을 오늘 주고 계시죠. 이 부분을 여러분 좀 특별히 좀 주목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고 돌이키라, 또 깨어 있으라. 올 한 해 주제가 그대로 여기에 담겨 있네요. 그죠? 네. 내가 예수님 살아생전에 제자들과 여인들에게 주님의 죽으실 것과 그리고 부활하실 것을 얘기하셨습니다. 여러 차례 얘기하셨어요. 근데 그것을 기억 못하고 있으니까 지금 문제가 된 건데 천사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복음을 기억하라. 한번 마음으로 외쳐보세요. 복음을 기억하라. 날마다 복음을 기억하라. 자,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예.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뭐 했다고 그래요? 기억했다는 거예요. 기억하라, 기억하고, 예. 여인들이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무덤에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렸다. 70인의 제자나 엠마오로 간 두 제자 다 있죠. 그들에게 이제 이 복된 부활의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 들려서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허탄한 듯이란 말은 헛소리라고 하는 거죠. 헛소리로 들었다는 거죠. 허튼 소리 하는구만. 네, 그러면서 불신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역시 똑같아요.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여인들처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복음을 기억해야 그 부활의 소식이 깨달아지고 눈이 열리는 건데 복음을 기억하지 못하니까 여전히 눈이 어두워 그 복음을 듣고도, 부활의 복음을 듣고도 헛소리 하는구만 하고 그 복음을 밀어냅니다. 믿지 않는 거죠. 그래도 베드로라 달려갑니다. 참 이 베드로가 어쨌든 이 앞서는 사람이에요. 좀 이 몸이 행동이 좀 앞서기도 하고요.
무덤으로 달려갔는데 세마포, 시신을 싸는 세마포만 있고 시신이 없는 거예요. 놀랍게 여겼어요. 그럼 놀랍게 여겼으면 기억해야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근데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집으로 터벅터벅 돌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중요한 이야기 좀 하자면, 결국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 부활의 이 놀라운 소식을 기억을 통하여서 믿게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텅 빈 무덤을 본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그 복음을 날마다 기억해내려고 할 때, 날마다 그것을 되새김질할 때 비로소 우리 안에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죠. 반면 제자들이 그 복음 앞에 헛소리라고 그 복음을 이렇게 밀어내는 이유는 기억하지 못함 때문이요. 또 하나는 자기의 그 슬프고 낙심된 절망의 그 환경에, 절망스러운 그 문제 앞에 완전히 붙들려 있기 때문이죠. 상황의 문제에 사람이 붙들리면 시야가 좁아지고요, 생각이 좁아지고요, 마음이 막 이렇게 좁아지니까 다른 게 안 보입니다. 멀리 내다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 그 마음이 붙들려 있었고, 동시에 그렇기 때문인지 몰라도 말씀을, 이 부활의 복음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기억하지 못하니까 헛소리로 그 복음을 밀어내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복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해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때로는 성경 말씀이 이해되지 않아도, 마치 제자들이 또 여인들이 복음을 들었지만 이해가 안 됐죠, 그 당시에. 그러나 그걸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붙들어야 되는 거죠. 이해가 안 돼도, 납득이 안 돼도. 그러면 결정적인 순간에 그것을 기억해낼 때 이제 그제서야 비로소 이해되지 않았던 것들이 눈이 열리면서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알든지 모르든지 그것을 배우고 익히고 날마다 기억해낼 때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눈이 열리고 말씀이, 그 복음이 비로소 깨달아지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부활에 대해서 좀 정리하고 말씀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요거 얘기 한번 할게요. 기억을 하니까 믿음이 세워지고요. 믿음이 세워지니까 어때요? 부활의 복음을 선포하는 선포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증인의 삶, 선포자의 그런 삶을 살려면 우리가 이 복음을 기억해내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이 부활의 복음, 십자가 복음을 날마다 기억해내실 때 우리가 뜯어 말려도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들에게 이런 부활의 증인을, 오히려 남자 제자들보다 여인들이 더 먼저 증인이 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참 이 여인들을 먼저 이렇게 쓰신 것을 보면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 우리 목사님 설교를 한번 더 들어보니까 이 여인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대화가 좋고 말이 또 이렇게 금방 퍼지기에 용이하기에 여인들을 먼저 쓰신 게 아니겠느냐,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도 하셨는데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여인들이 주님을 향한 이 특심한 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향한 사모함도 특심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랬더니 이렇게 기억도 잘하죠. 제자들은 그냥 그 문제에만 붙들려서, 낙심에만 붙들려서 기억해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선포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부활이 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부활의 의미를 저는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는 제가 순서를 좀 달리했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확증해 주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시냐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바로 생명의 주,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라고 하는 확증, 확인 도장이 뭐냐면 부활이에요. 자, 그리고 또 부활은 뭡니까? 바로 첫 열매. 예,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다 그러죠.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도 이와 같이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인 도장, 확인 증거 같은 거죠. 아, 주님이 부활하셨구나. 근데 영혼만 부활한 게 아니라 육체도 부활하셨구나. 주님이 부활하신 걸 통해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줄줄이 그 소세지처럼 이렇게 우리도 다 이렇게 부활의 그런 육체를 입고 부활하게 되는구나. 저렇게 부활하는구나. 생명의 부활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부활을 확인하게 하는 것이 이 예수님의 부활이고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로 죄사함의 증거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희생 제물로 드려진 그 십자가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 십자가 제사를 받으셨다는 얘기는 죄를 용서하셨다는 뜻이죠. 그래서 죄사함의 증거다. 부활은 죄사함의 증거다. 좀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여러분 왜 구약에 가면 제사 드릴 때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 죄사함이거든요. 제사 드리는 이유는 용서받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 희생 제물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어 나오면 그 제사를 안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죄 용서를 못 받은 겁니다. 반대로 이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면 그 제사를 하나님 받으셨다는 얘기고 받으셨다는 얘기는 용서 받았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예수님께서 희생 제물이 되시고 동시에 참 대제사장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십자가로 희생 제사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죽어나온 것이 아니라 살아나오셨죠. 무슨 뜻이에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예수님의 제사를 받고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확인 증거가 바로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활신앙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열매는 뭐냐면 감격과 기쁨이라고 하는 감정뿐만 아니라 인내하게 되는 거죠. 이 고달프고 힘든 삶에서 천국을 향한 소망이 있고 부활의 이 기쁜 이 증거를 통해서 인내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망하며 기뻐하며 오늘의 삶을 이 무거운 무게를, 삶의 무게를 기꺼이 지며 인내하며 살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 자랑한다는 거죠. 이 복음을 자랑하는 증인의 삶을 감격 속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부활의 의미도 간단하게 압축해서 얘기했는데요. 다시 한번 이 부활의 복음을 기억하심으로 믿음이 더 세워지고 그리고 감격에 기쁨에 그런 인내의 삶을, 증인의 삶을 살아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도전합니다. 기억하라, 기억하고, 기억하라, 기억하고. 감사합니다.